감사의 예물을 드린 거겠죠. 화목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히브리어가 있어요. 샬롬이라는 단어. 그 샬롬의 히브리어는 단수인데 그 단수를 복수로 만들면 화목제가 됩니다. 셸라밈이에요. 그러니까 이 화목제 자체가, 그러니까 히브리어를 알면 사실은 이 제사의 목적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어요. 화목제, 히브리어로 셸라밈, 평화의 복수형이에요. 그러므로 깨어진 관계의 회복이 이 화목제에 있겠지요. 속죄제는 히브리어로 하타트라는 단어인데 하타트라는 단어의 뜻은 영어로 sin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죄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의미하는 히브리어가 이 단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속죄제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죄 자체를 해결하는 것이에요. 속건제는 히브리어로 아샴이라는 단어인데 이 아샴이라는 단어는 보상하다, 배상하다는 단어가 쓰였어요. 그러므로 이 속건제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뭐냐면은 죄를 내가 죄를 범했을 때에 어떤 죄는 하나님과 나만 관계가 있어요. 다른 사람의 영향을 주지 않고. 그런데 어떤 죄는 내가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줄 수가 있어요. 감정적으로, 어쩌면은 물질적으로. 그때는요, 이 속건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그냥 이겼다면 그 사람에게 반드시 보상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용서받을 수 있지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에게 죄를 범함으로 손해를 끼쳤다면 감정적으로, 물질적으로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사람의 것을 다시 복원시켜주는 것, 원상태로 회복시켜주고 이십 퍼센트를 더해주는 것까지가 제사예요. 그럼 마치 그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용서이냐? 아니요. 그건 절대로 기독교에서 말하는 용서가 아니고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